네, 안녕하세요. 갑토토인입니다. 예, 오늘 이제 9월 13일 국내야구 분석 프리뷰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이제 뭐 분석 혼자 하시면서 뭐 힘드신 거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MH08로 문의 주시면 되겠어요. 그 분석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유익한 정보 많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톡방에서도 이제 뭐 갑토니 이런 경기는 어때요? 이 경기는 어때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 그런 분들은 제가 아는 선에서 성심성의껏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아무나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MH08입니다. 첫 번째 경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경기 NC 대 넥센 경기인데, 이제 NC용 마산에서 이제 경기가 펼쳐질 그건데, 근데 요즘에 NC도 그렇고 넥센은 좀 이정후가 조금 삐걱대고 있긴 한데, 넥센도 언제든지 살아날 수 있는 타선이에요. 넥센 타선이 그렇게 약한 타선이 아닙니다. 일단 뭐 박병호도 있고, 저희 그리고 뭐 이정후라든지 아니면은 뭐 김하성, 뭐 고종후, 다 언제든 터질 수 있는 타선이기 때문에 넥센 타선은 정말 좀 믿을 수 있는 그런 팀이죠. 넥센 근데 지금 팀 컬러 색깔 자체가 저번에 좀 불미스러운 일 있고 나서 그때부터 넥센이 지금 불펜이 좀 아무래도 좀 불안해요. 불안한데도 저번에 두 자릿수 연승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냥 뭐 타선으로 그냥 찍어 눌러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NC 같은 경우에는 NC는 요새 권희동이라는 그 타자가 조금 이따가 또 다시 언급할 건데, 완전히 그냥 2인분 3인분 해주고 있어요. 권희동 말고도 이제 해줘야 될 선수들이 잘 해주고 있죠. 구창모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선발 좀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하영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아직 선발로 뛰기에는 좀 그릇이 모자라지 않나. 시즌 성적도 이렇고, 그렇다 제구가 잘 되는 것도 아니고, 투구수 관리 잘 되는 것도 아니고, 2이닝 던졌는데 투구수 60개는 뭔데요, 이거. 구창모 같은 경우에는 요새 전경기 LG 상대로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줬죠. 하지만 오늘 상대는 넥센입니다. LG랑 넥센은 지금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다른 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창모가 좀 애를 먹을 가능성이 좀 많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는 앞에 이제 저 선발 투수부터, 공략을 당하면서 이제 두 팀 다 그 불펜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렇게 별로 저는 안 좋다고 생각해서, 일단 12점 이상 다득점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저는 그런 좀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이거 올 때마다 설명을 드리는데, 이 선수가 구종이 어떻고, 그다음에 평균 구속이 어떻고, 구사율이 어떻고, 구사율 같은 경우에는 직구 61%에 커브, 체인지업 이거 세 가지 종류 많이 던지는 그 선수죠. 구창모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더는 가끔씩 하나씩 던지고 있고, 이쪽에 이제 투수 거는 그렇고, 옆에는 이제 상대 타선이에요. 상대 타자들인데, 10타, 그 10경기 타율이 어떤지, 다 나오고 있고, 이정후가 최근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근데 구창모 상대로는 굉장히 좋았던 모습이기 때문에, 이정후가 지금 아시안게임 갔다 와가지고 그렇게, 그 컨디션이 아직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팀 같은 경우는 요새 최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권희동이 좀 핫하고요. 방빈우, 나성범, 스크럭스 이 선수들은 언제나 잘 해주고 있는 선수니까 이 세 선수는 걱정할 게 없겠고, 제 생각에는 12점 이상 다득점 경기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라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산 대 KT, 오늘 그 분석인데, 일단 잠실 경기고요. 잠실 두산 홈 경기고, 그다음에 일단 봤을 때 KT에서 일단 밀어주고 있는 선수가 김민 선수예요. 김민 선수 이거 선발로, 이번 시즌부터 좀 재미를 보고 있는데, 왜냐면 한화 상대로 세 번 만났는데 다 그거 한 경기는 이겼잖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김민 이 선수가 글쎄요, 두산 앞에서 두산한테 그렇게 잘 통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재일이라든지 오재원, 그리고 저 누구야, 저 뭐냐, <laughs> 김재환, 그래. 많이 잘못 나올 뻔했는데요. 그다음에 허경민, 이런 강력한 타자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케이티 입장, 김민 입장에서는 좀 아마 좀 상대하기 좀 힘들 거예요. 반면에 이용찬 같은 경우에는 케이티전에 굉장히 자신감이 있는 선수입니다. 14이닝 던져가지고 2실점 했어요. 볼넷이 좀 많긴 했는데, 방어율 1.3대죠. 좀 이번 시즌. 그래도 이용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기 마무리에서 선발로 올라온 뒤로, 그래도 좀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죠. 좀 구위가 좀 딸리긴 하는데, 그러니까 구속이 좀 많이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이용찬 선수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즌 중간에 조금 힘들었던 모습이 좀 없잖아 있었는데, 그거 지나고 나서 좀 괜찮아졌어요. 괜찮은 투수입니다. 물론 양팀 불펜을 비교한다면 두산이 월등히 좋죠. 케이티보다는 두산이 그거 월등히 좋죠. 마무리도 함덕주 있고 두산이 월등히 좋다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은 그거 오늘 좀 더 이 자료를 좀 살펴보면은, 아무래도 상타가 좋은 유한준 좀 조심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1할 2할이니까. 그다음에 김민은 이제 오늘 처음 상대하는 거죠. 두산 타선을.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난하게 두산이 이길 거라 생각을 했는데 어제 저녁에 그거 생각을 마치고 이제 잠이 들었어요. 일어나서 보니까 어머 배당이 그냥 씹똥이네. 이거 마엔 가야 됩니다. 마엔 1.5 마엔 괜찮아 보여요. 충분히 try 할 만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다음 롯데 기아 분석인데요. 사직으로 이제 돌아왔는데 롯데가 지금 아시안게임 이후에 전준우하고 손아섭이 지금 컨디션이 제 컨디션이 아닙니다. 진짜 컨디션 완전히 하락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모르겠어요. 좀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 롯데 입장에서는. 더군다나 지금 김원중이라서 김원중 선수가 그렇게 제구력이 좋은 선수가 아니에요. 그냥 볼질 하는 거 보면 좀 살벌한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김원중 이거 기아가 요새 좀 잔루가 좀 많이 남고 3연패 중이라서 그렇지 기아 타선이 그렇게 좀 만만한 타선은 아니거든요. 작년에 왜 1위를 했는데, 버나디나 용병 얼마나 잘 데리고 왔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선발 비교해 봤을 때는 저는 오히려 기아가 좀 더 낫고, 글쎄 타선도 요새 전준우랑 손아섭이 진짜 사람이 아니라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좀 제 구실을 못하고 있어가지고 글쎄 타선도 저는 다 기아 쪽에 좀 더 머무는 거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네요. 투타 모두 다 기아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롯데 팬으로서 좀 안타깝지만 지금 이 두 명이 너무 워낙 쓰레기라서 번주도 그렇고요. 번주 요새 3번 놓고 쓰는데 번주도 글쎄 번주도 요새 삽질하는 거 보면은 그냥 로맥 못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뭐 그 타자를 봐도 일단 뭐 기아가 좀 더 괜찮고, 그다음에 뭐 투수도 기아가 좀 더 괜찮고, 저는 이 경기 기아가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거라고 좀 그렇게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뭐 그 가지고 온 자료, 그 가지고 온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뭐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한테 나눠드리고 있는 거 그 자료 한번 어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이거는 이제 요일별 성적이에요. 요일별로 뭐 이 팀이 잘한다, 이 팀이 잘한다, 뭐 이런 거. 뭐 목요일은 한화랑 두산이 좀 승률이 높네요. 기아가 좀 승률 낮고, 뭐 이런 거는 이제 뭐 그 바이오 리듬 같은 거 체크할 때 뭐 외적인 분석 자료겠죠. 그리고 뭐 좌투수 상대로는 롯데가 잘하고, 그 다음에 우투수 상대로는 두산이 잘한다, 뭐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요즘에 이제 낮 경기 시작했죠. 그 주말에 이제 낮 경기를 시작했는데, 낮 경기 승률은 뭐 이렇다. 우완 언더 상대로는, 뭐 언더 투수 상대로는 이렇다. 아무래도 롯데가 언더 투수 상대로는 좀 약한 면, 없잖아 있습니다. 그다음 이거 같은 이제 일본 야구 선발 정보예요. 뭐 그 국내 야구뿐만 아니라, 여러분한테 이제 일본 야구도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가지고, 선발 투수 일본 야구가 진짜 근데 좀 자료를 얻기가 좀 힘든, 저희 한국인 입장에서 자료를 좀 얻기 힘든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그 초점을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 자료를 만들어가지고 나눠드리고 있다는 점, 엠에이치 공팔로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여러분들 이런 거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같은 엠엘비 정보예요. 엠엘비는 아무래도 좀 제가 찾아봤을 때 제가 보는 자료 중에서 좀 제일 그 자료가 많은 그거여가지고 많은 종목이라서 자 이런 식으로 좀 자세하게 나타났어요. 뭐 10경기 장타율이랑 뭐 10경기 불펜 방어율, 그 다음에 그 우투수 상대 10경기 타율 뭐 이런 거, 그리고 뭐 이거는 이제 선발 투수 정보겠죠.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많이 이렇게 신경 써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 트렌드예요. 말 그대로 이것도 좀 외적인, 그러니까 경기 분석 자료라고 하기엔 좀 이제 그 내적인 분석이랑 외적인 분석이 있는데, 이건 내적인 분석이라기보다는 외적인 분석에 가까운 거죠. 외적 분석 자료로 뭐 이제 뭐 9경기 중에 8경기가 언더였다, 뭐 이런 거, 그 최근 5경기 중에 성적이 뭐 4승 1패다, 뭐 이렇게 하고 그러면 뭐 수비가 좋겠네요, 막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뭐 컵스도 마찬가지로 언더가 많고 뭐 홈성적 8승 2패다 뭐 이런 거. 그럼 뭐 양팀 봤을 때 언더가 많이 나왔으니까 언더 쪽으로 분석을 해도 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뭐 MLB 트렌드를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MH08로 많은 문의 좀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뭐 가지고 온 거는 뭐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에 좀 더 좋은 자료로 여러분들 앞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 여러분 감사합니다.